을 담당자님한테 꼭 어필을 해주시면 아주 잘 어울리는 드레스를 추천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, leblanc 웨딩 애나쌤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좀 특별한 자리를 준비했는데요. 저한테 많은 디엠과 문의로 애나쌤 저희 르블랑에 대해서 라인이라든지 좀 다양하게 설명을 해달라고 요청이 좀 왔어요. 그래서 이번, 이번 시간에 준비를 했고, 제가 첫 번째는 르블랑의 드레스, 웨딩 드레스의 라인이 어떤지 음, 거기에 대한 설명을 한번 해봐 드릴게요. 일단 눈으로 볼 땐 예뻤는데 막상 입어보면 뭐 너무 부해 보이거나 어, 나는 왜 이렇게 짧아 보이지? 라는 드레스들이 있을 거예요. 근데 이제 그게 신부님들의 키랑 근데 몸무게 이런 부분을 각각 체형에 따라 다르거든요. 근데 무엇보다 가장 예뻐 보여야 될 날에 웨딩 드레스 입었을 때 핏이 좀 안 이쁘면 드레스에 대해서 많이 또 실망도 많이 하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제가 leblanc 웨딩 오늘 애나쌤이 라인을 짚어드릴게요. 우리 크게 드레스에는 두 가지 라인이 있는데 풍성한 라인이 있고요. 약간 슬림한 머메이드 라인, 슬림 라인 두 가지 라인이 있거든요. 풍성한 라인에는 A라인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벨라인이 있는데, 먼저 웨딩드레스 하면 대중적으로 가장 많이 생각하는 실루엣이 A라인인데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. 대문자 알파벳 A처럼 보인다고 해서 A라인이라고 부르고요.
그럼 A라인 입었을 땐 좀 어떤 느낌 연출하고 싶은 신부님들이?
일단 A라인이라고 하면 이제 드레스의 정석 핏이기 때문에 좀 심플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A라인의 실크도 예쁘고, 또 저는 좀 추천을 드린다면 화려한 드레스도 A라인이 예뻐요. 그래서 저희 자료 나가다시피 좀 맑고 투명한 비즈 맛집이라고 해서 치마가 저희 르블랑은 무겁진 않아요. 전체적으로 맑거나 아니면 좀 가벼운 소재들이 많기 때문에 좀 하체가 있는 분들, 왜냐면 몸매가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라인을 다 드러내지 않고 그냥 깔끔하게 떨어지는 클래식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A라인을 추천하고요. 저는 키가 조금 작은 분들한테도 좀 추천을 드립니다.
이유는요? 키가 작은 분들은 어떻게?
그러니까 머메이드를 입었을 때 드레스를 잡으면 조금 짧게 보이는 것 같아요. 근데 웨딩드레스가 맞춤이 아닌 이상은 대부분 백칠십삼에서 사 정도 길이가 나오거든요. 그랬을 때 이제 백육십 정도 되는 신부님이 드레스를 입고 슈즈를 한 십이 센티미터를 신었을 때 기장감을 봤을 때, 저 예전에 이렇게 신부님 두 분 섰을 때 A라인 입은 신부님, 머메이드 입은 신부님 키는 똑같았어요. 한 백육십 정도? 근데 A라인이 더 길어 보였어요. 그래서 저는 좀 작은 분들한테는 A라인을 많이 추천합니다.
다음으로는 벨라인은 이름이 왜 벨라인이죠?
벨라인을 다들 부르는 게 종처럼 생겼다고 해서 종 모양이라고 해서 벨라인이라고 부르고 있어요.
그거는 좀 어떤 느낌 연출하는 건가요?
이제 항상 벨라인을 만들 때 허리가 좀 얇은 신부님들, 그래서 오히려 어, 저는 너무 말라서 그게 컴플렉스예요. 너무 사람들 앞에서 제가 마른 체형을 좀 보여주고 싶지 않아요 하면 머메이드 핏보다는 벨라인을 많이 제가 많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사진을 보시면 이제 안에 큰 대패치라고 해서 큰 패치를 하나 입을 거예요. 그러면 드레스가 모양이 빵 퍼져서 이제 벨라인의 정성의 느낌이 보이거든요.
그럼 이건 어떤 뭐 결혼식장이나 좀 잘 어울릴까요?
일단 벨라인은 저는 교회 아니면 성당인데요. 천장이 좀 높고 좀 웅장하고 걸어갈 때 진짜 아우라가 딱 있는 그런 곳에서 벨라인을 좀 풍성하게, 왜냐면 워낙 넓기 때문에 신랑님이 섰을 때도 많이 떨어져 걸어갈까 봐, 그래서 웬만하면 조금 공간이 협소한 곳보다는 높고 넓은 곳에서 벨라인을 좀 추천을 하겠습니다.
풍성 라인은 좀 A라인이랑 벨라인이 어떻게 보면 비슷하긴 하네요.
네, 아무래도 폭의 차이인 것 같고요. 허리의 셔링감의 차이가 저는 다인 것 같아요. A라인은 허리가 좀 얇아 보이고 벨라인은 조금 빵 터지지만 좀 더 그냥 정말 우리 디즈니 공주 있죠. 공주풍처럼 보여요.
그러면 풍성 라인 중에 원장님 딱 하나만 추천한다 하면은
네. 저는 A라인을 많이 추천을 합니다.
왜요? 이유는?
가장 대중적이고 저도 결혼식 때 A라인을 입었고, 좀 제 허리가, 저도 제가 지금 키가 백육십팔에 몸무게를 이럴 때 오픈을 하네요. 원래 작년까지만 해도 좀 칠십 킬로그램 정말 최고점을 찍었는데 이제 십 킬로그램가 빠졌어요. 열심히 운동한 것도 있고 식단 조절도 조금 해서 제가 백육십팔에 육십이 킬로그램 정도 됐을 때 이번에 엘에이 가서 리마인드 촬영을 한번 했었거든요. 근데 A라인 입었을 때 확실히 더 날씬해 보였어요.
음, 애나쌤 그러면 풍성 반대로 슬림 라인 있다고 하셨는데 슬림 라인은 어떤 라인이 있나요?
네네. 저희 슬림 라인은 세 가지가 정도가 있는데요. 우리 엠파이어 스타일, 그 다음에 H라인, 머메이드, 더 많은 핏들이 있어요. 뭐 세미도 있고, 근데 이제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라인은 이제 대중적으로 가장 많이들 찾으시고 입는, 입는 스타일이에요.
머메이드는 이름이 왜 머메이드?
그러니까 머메이드라고 불리는 이유가 인어공주 패턴이라고 해서, 그러니까 약간 힙선에서 무릎까지 이렇게 들어가는 곡선이 들어간 느낌? 그게 머메이드 핏이라고 부르거든요. 머메이드 라인을 입으시는 분들은 몸 자체가 라인감이 S라인을 가진 분들이 가장 적합하게 잘 어울리시고, 제가 좀 비추하는 분들은 통짜, 허리랑 힙이랑 일자인 분들이 계세요. 근데 너무너무 뭐 머메이드 핏을 원하시면 저는 이제 힙에다가 패드를 넣어드리거든요. 엉뽕 같은 존재인데 <laughs> 옆에 패드를 넣고 몸선을 살려서, 어, 머메이드 핏을 예쁘게 힙선을 나-, 라인을 만들어주는 그런 느낌이에요. 어, 아무래도 H라인은 키가 한 백칠십 넘는 분들이라든지 H라인은 좀 소화하기가 쉽진 않아요. 키가 일단 커야 되고 라인감이 쭉 떨어지죠. 그래서 연예인들이 시상식 때 많이 입긴 하거든요.
H라인도 말씀을 주셨는데 H라인은 그러면 심플한 디자인만 나오나요?
네. H라인에는 심플한 드레스도 있지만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머메이드 라인하고 H라인은 라인만 다르고요. 비즈도 할 수 있고 draping을 잡을 수도 있고 실크도 할 수 있고, 결국은 라인만 다르고 모든 소재는 다 가능하다는 거죠.
그러면 원장님께서 추천하시는 슬림 라인 중 하나.
저는 아무래도 제가 작년에 살이 너무 찐 관계로 못 입어봤지만 전 사실 머메이드를 너무 입고 싶었거든요. 그러니까 사실 제작을 하나 했었어요, 머메이드를. 근데 결국은 못 입었어요. 요즘 신부님들한테 <laughs> 입히면서 약간 대리만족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그러니까 몸매를 드러내고 싶고 라인감이 자신 있는 분들은 저는 머메이드를 꼭 입어봤으면 좋겠습니다.
원장님, 그러면 예쁜 머메이드 드레스 찾는 팁 알려주세요.
아무래도 leblanc에 오셔서 머메이드 드레스를 마음껏 입어보시는 게 가장 좋은 꿀팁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. 그러면 저희 피팅하러 와서 총 몇 벌을 입어볼 수 있나요?
저희 드레스 투어 때 leblanc 오시면 네 벌을 입어볼 수 있어요.
네 벌 입으러 올 때 잘 고를 수 있는 팁이 뭐가 있을까요?
일단은 저희 leblanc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 보시고 마음에 드는 캡처를 해오신 게 가장 중요하고요. 저는 일단 신부님들이 한 개에서 두 개는 캡처를 해오시면 좋고, 만약 여섯 개, 일곱 개가 캡처가 돼 있으면 하나, 두 개를 꼭 입고 싶은 거를 상담자님한테 꼭 얘기를 해주세요. 그리고 나머지는 저는 추천을 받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. 투어를 하기 때문에 첫 샵으로 오셨을 때 르블랑에선 좀 추천을 받고요. 한 두 번째, 세 번째가 되면 신부님들이 이제 약간의 라인에 대해서 감이 생겨요. 나는 A가 좋았다, 나는 슬림이 좋았다. 그러면 좋은 라인을 담당자님한테 꼭 어필을 해주시면 아주 잘 어울리는 드레스를 추천을 받을 수 있습니다.
네.
자, 오늘 leblanc 드레스 시청해 주셨는데요. 다 보신 것 중에 어떤 라인들이 좋으셨는지 댓글 한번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도 leblanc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